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 흥아해운이 재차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가고 있는 시점 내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흥아해운 재차 반등 구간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흥아해운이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된다? 좋아요, 구독부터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상 사실상 장 초반에 어떤 사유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이끌어 갔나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흥아해운이 주가가 상승 구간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뭐예요? 중동 분쟁이 격화되면 격화될수록 상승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장 초반에 주가가 재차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이란이 갈등을 완화한 걸 희망한다라고 이야기를 트럼프한테 해서 사실상 주가가 하락 구간이 나와줬죠. 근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이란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무조건 이 흥아해운을 통해서 어떻게 된다? 수익을 얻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보세요. 도널드 트럼프는 카니 캐나다 총리와의 회담에 앞서서 이란이 갈등 완화를 원하는 게 신호를 받았느냐라고 질문을 했는데 그렇다라고 답을 하면서 사실상 나스닥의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오늘 오늘 어떤 일이 발생을 했습니까? 보신다라고 하면 중동 지역 상황으로 인해서 조기 귀국한다라는 소식에 의해서 사실상 중동 분쟁이 격화된다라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흥아해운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초반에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상 신호를 분명히 발견을 했다. 그렇다면은 반등 구간을 무조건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분명한 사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흥아해운이 상승 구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중동 분쟁이 엄청나게 격화된다라고 하면 흥아해운은 어떻게 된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 이유가 뭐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우리가 고민을 해보자고. 지금 이스라엘이 이란을 먼저 쳤습니다. 그리고 이란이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을 때렸다고요. 근데 이 분쟁이 발생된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벌써 사십 년이 넘어갔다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네타냐후가 왜 이란을 때렸는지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정치적인 요소로 인해서 지금 결국은 분쟁, 분쟁을 일으킨 거라고요. 이 말의 의미가 뭐냐? 지금 네타냐후 같은 경우에 해임안이 건의가 되었고 실질적으로 육십일 표를 받았습니다. 한 표만 더 나왔으면 해임이 됐다 안 됐다? 해임이 됐다고요. 그러면 해임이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지금 감옥을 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다고요. 근데 이란을 치지 않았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이 분쟁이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네타냐후는 지금 어떻게 됐다? 감옥 갈 수밖에 없었단 말이요. 그럼 감옥을 안 가기 위해선 뭐다? 분쟁을 일으키다, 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 했다. 없다고요. 근데 이란이 자존심이 강합니까? 약합니까? 이란이 자존심이 강하단 말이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트럼프 입장에서는 분쟁이 격화되는 걸 용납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가 제대로 일을 한 적이 있나요? 제대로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항상 끌려갔다. 그렇다면 이 말의 의미는 뭘까요? 사실상 네타냐후 입장에서는 정치적인 의미에 의해서 분쟁을 계속해서 일으키는 걸 원한다, 원치 않는다? 원하고, 그리고 이란 입장에서도 어떠, 어떻다? 그 분쟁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고. 그럼 이 분쟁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란이 있는 지역이 어디입니까? 바로 이쪽입니다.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의 물동량이 어디서 진행을 해, 하고 있어요? 원유를 어디서 발생을 하고 있어요? 바로 이 지역에서 원유가 발생되고 있다고요. 그러면은 사실상 이 가운데 지역을 지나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지나갈 수가 없다고요. 그러면은 결국 뭐예요? 운임비가 올라갈까요? 아시아 지역이든 유럽 지역이든 한 바퀴를 돌아서 지나가야 되는데 운임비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운임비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요. 그럼 운임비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상 흥아해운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겠죠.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종목을 바라봤을 때 보세요. 주가가 실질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이전부터 세력들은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지속적으로 백이십 일 이평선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한번 보세요. 이 앞구간의 저점 부분을 이탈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빠른 시일 안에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재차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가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세력들이 이 앞구간에서 개입을 하기 시작을 했다 안 했다? 개입을 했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재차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간 거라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저점, 저점 부분이 잡혔다 접히지 않았다? 잡혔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뭔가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세력들은 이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거치고 나서 돈을 쓰면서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 냈다고요. 특히나 특히나 오늘을 중심으로 보세요. 오늘 실질적으로 얼마만큼의 거래 대금이 터져줬는지를 한번 보시자고. 약 육천억 정도의 거래 대금이 써졌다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육천억 정도의 매수 대금이 터져줬다라는 건 뭐예요? 거의 대부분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했다? 흥아해운으로 이동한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무조건 수익을 얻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거의 대부분의 수급이 어느 쪽으로 왔다? 흥아해운으로 왔는데 돈이 흥아해운으로 왔다라는 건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결국은 흥아해운을 매수를 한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럼 많은 돈이 흥아해운으로 유입이 됐다라는 건 뭐예요? 재차 반등 구간이 나올 거야? 아니면 하락 구간이 나올 거야? 반등 구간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보세요. 삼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가장 적극적으로 신한투자증권에서 어떻게 했어요? 칠십팔만 주를 매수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주가가 실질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시작한 유월 십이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개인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신한투자증권도 어떻게 했어요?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개인들의 물량들이 이렇게까지 많이 붙어줬습니다. 그럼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어떻게 할까요? 바로 반등 구간을 만들어낼까요? 절대로 반등 구간을 만들어내지 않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어떤 흐름을 보여줬습니까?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이후에 그리고는 기가 막히게 주가가 어떻게 됐다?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갔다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의 유월 십육일을 기점으로 보세요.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를 살펴본다라고 하면 신한투자증권의 적극적인 매도세가 있었다 없었다? 매도세가 있었죠. 신한투자증권은 지속적으로 매집 구간을 거치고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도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엔에이치투자증권과 케이비증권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한투자증권의 적극적인 매도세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유월 십칠일 재차 반등 구간을 가져가는 시점 내에서 지금 보세요. 신한투자증권의 적극적인 매도세 있었나요 없었나요? 장 초반에 적극적인 매도를 하고 나서 추가 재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내는 시점 내에서 신한투자증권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개인들의 물량들도 엄청나게 매수를 했다 안 했다? 매수를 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드립니다. 당장에 케이비증권이 얼마만큼의 매도세가 나와줬나요? 천만 주 정도의 매도세가 나와줬습니다. 분명히 케이비증권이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고요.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이 앞 구간에서 열한 시에 팔천육백만 주의 매수세가 나와주고 나서 그 다음 봉을 기준점으로 보세요. 일억 주에, 일억 주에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주가가 눌린 구간을 주고 있는 시점 내에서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줬나요? 오히려, 오히려 케이비증권의 개, 적극적인 매도세가 이쯤 나와줬다라고 해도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천사백만 주의 매도세가 두 시에 나와줬다라고 해서 사실상 주가가 이 앞 구간에서 한 시에 일억 주가 터져줬다라는 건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결국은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누군가 적극적으로 돈을 투입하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 거라고요. 그럼 결론적으로 이 구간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 지키고 있다. 근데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나와주지 않고 있어요?
나와주지 않고 있는데 지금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를 확인을 해보자. 보세요. 너무나도 절묘하게 상한가 부분에서 강력하게 지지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다, 만들어내지 않고 있다, 만들어내고 있다고요. 그럼 주가가 상승 구간이 나올까요? 하락 구간이 나올까요? 상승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런 부분들 놓치고 계신데 어떤 부분이냐? 주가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든다 하더라도 결국은 어떤 방식으로 상승 구간 나와줘요? 위아래 위아래 변동성을 보이면서 상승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붙어주면 세력들은 어떻게 해요? 이 앞 구간처럼 기가 막히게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다고요. 근데 이 하락 구간 당시에 세력들 입장에서 절대로 깨면 안 되는 저점 부분 형성될까요? 형성되지 않을까요? 형성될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쓰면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고점 부분과 단기적인 저점 부분을 형성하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키나 특히나 흥아해운 지금 어떤 구간에 있어요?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변곡점 구간에 있기 때문에 주가 엄청난 변동성이 당장 내일 나올까요? 나오지 않을까요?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이 번호로 간단하게 흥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된다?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고요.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세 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아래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이 있어요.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세력들이고 메이저 수급들이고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다 하더라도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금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모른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된다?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고요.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흥아, 해운 중요 부분 왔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뭐예요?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있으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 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